우리는 모두 인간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잠자리에 드는 그 시간까지 가족과 마주하고 직장에서 동료를 만나고 길을 걷다가 낯선 사람과 스쳐 지나가며 하루의 대부분을 관계 속에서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가 가장 큰 기쁨을 얻는 순간도 관계 속에서 생기지만 가장 큰 상처를 받는 순간 역시 관계 속에서 생긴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인간관계는 양날의 칼과도 같아서 나를 웃게도 하지만 동시에 나를 울게도 합니다. 좋았던 관계를 회복하려고 억지로 애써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오랫동안 잘 지내던 친구가 어느 날 등을 돌리고 가까웠던 사람이 차갑게 돌아서 버려서 그 관계를 붙잡고 싶어 안간 힘을 쓴 경험 말입니다. 하지만 되돌아보면 억지로 이어붙인 관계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마음은 이미 멀어져 있고 믿음은 이미 깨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알게 됩니다. 억지로 관계를 붙잡으려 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자신을 지키는 길이라는 것을요. 똑똑한 사람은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명한 사람은 무시할 줄 압니다. 때로는 애써 싸우거나 애써 붙잡는 대신 조용히 거리를 두고 무심히 흘려보내는 것이 더 지혜로운 태도일 수 있습니다. 가족에게도 모든 걸 맞춰줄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가족은 소중합니다. 하지만 가족이라고 해서 항상 나를 이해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조금이라도 맞추어주면 사람들은 그것을 당연하다고 여깁니다. 내가 원래 그런 사람이잖아. 그 정도는 해주는 게 당연하지 않니? 이렇게 말하며 내 배려를 권리로 바꾸어 버립니다. 그러다 보면 나만 지쳐가고 나만 고갈됩니다. 그래서 기억해야 합니다. 맞춰주는 것이 곧 사랑이 아니고 맞춰주는 것이 곧 희생이어서는 안 됩니다. 진짜 사랑은 서로 존중하는 것이고 진짜 관계는 서로 지켜주는 것입니다. 한쪽만 희생하는 관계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친구 역시 그렇습니다. 10년을 함께한 친구라 해도 결국 내게 이득이 되지 않는다면 등을 돌리기도 합니다. 겉으로는 웃으며 지내지만 속으로는 비교하고 시기하기도 합니다. 특히 이해관계가 얽히는 순간 관계는 시험대 위에 오릅니다. 돈 문제, 자리 문제, 이익이 걸린 문제 앞에서 사람의 본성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오래된 친구라 해서 무조건 믿을 필요는 없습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더 조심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이 사람만은 나를 배신하지 않을 거야. 이런 마음은 위험합니다. 배신은 오히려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옵니다. 멀리 있는 사람은 나를 배신할 이유조차 없지만 가까운 사람은 나를 더 크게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관계의 본질은 변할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지금은 웃으며 함께해도 내일은 등을 돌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따뜻하다가도 내일은 차가워질 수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늘 변하고 상황은 언제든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관계를 절대적인 것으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어떤 관계든 끝날 수 있다는 사실을 미리 마음에 새겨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관계에는 반드시 적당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너무 멀면 정이 싹 트지 않고 너무 가까우면 서로 상처를 줍니다.
고슴도치 두 마리가 서로 가까이 붙으면 따뜻함을 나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가까워지면 서로의 가시에 찔려 피를 흘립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가까우면 오히려 서로의 단점과 약점이 드러나 상처를 주게 됩니다. 그러므로 관계는 적당한 선을 지켜야 합니다. 가까이 하되 나를 잃지 않는 거리, 도와주되 내 삶이 무너지지 않을 만큼의 거리, 신뢰하되 언제든 떠날 수 있다는 걸 잊지 않는 거리. 이 거리를 유지할 때 관계는 오래가고 평온할 수 있습니다. 호의가 권리로 변하는 순간 관계는 무너집니다. 내가 친절을 베풀면 상대는 처음엔 고마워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내가 원래 그런 사람이잖아. 늘 그렇게 해왔으니까 이번에도 해줘야지. 이렇게 말하며 내 호의를 권리로 바꿔버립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함부로 친절을 남발하지 않습니다. 도움을 주되 고마워할 줄 아는 사람에게만 베풉니다. 나의 선의를 권리처럼 여기는 사람과는 거리를 둡니다. 이것은 차가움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최소한의 원칙입니다. 인간관계의 본질은 결코 변하지 않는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언제든 변할 수 있는 유동적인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억지로 관계를 붙잡으려 하지 말고 억지로 모든 걸 맞추려 하지 마십시오. 때로는 놓아주는 것이, 무심히 흘려보내는 것이 나를 지키고 상대를 존중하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이든 가족이든 친구든 그 누구도 내 삶의 전부는 아닙니다. 결국 끝까지 남는 것은 나 자신뿐입니다. 그러므로 나를 지키는 것이 곧 관계를 지키는 길임을 잊지 마십시오. 사람은 태어날 때 혼자 태어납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도 혼자 세상을 떠납니다. 이 단순한 사실 속에 인간의 본질이 담겨 있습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태생부터 고독한 존재다. 그의 말처럼 우리가 겪는 고통과 번뇌의 대부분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비롯됩니다. 친구, 가족, 동료. 누군가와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기쁨을 얻지만 동시에 더 많은 상처도 얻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독을 외로움과 같은 의미로 사용합니다. 그러나 둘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외로움은 혼자 있을 때 느끼는 두려움과 불안입니다. 고독은 혼자 있을 때 느끼는 평온과 자유입니다. 외로움은 우리를 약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고독은 우리를 강하게 만듭니다. 외로움은 누군가를 찾아 나서게 만들지만 고독은 오히려 나 자신과 깊이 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래서 고독은 두려움이 아니라 축복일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만 우리는 진정한 자아와 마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스토아 철학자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뭐라 하든 내 안의 영혼을 지켜라. 이 말은 곧 외부의 소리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를 지킬 줄 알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고독 속에서만 가능해집니다.
에픽테토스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신의 의지에 따라 살지 못하는 자는 노예로 사는 것이다. 고독은 나를 자유롭게 하고 외부의 기대와 시선으로부터 해방시킵니다. 공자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자는 홀로 있어도 도리에 맞게 행동한다. 다시 말해, 누가 보지 않아도 스스로를 바르게 지키는 힘. 그것이 고독 속에서 길러지는 덕목입니다. 이처럼 동서양의 철학자들이 공통으로 강조한 것은 단 하나. 고독은 피해야 할 고통이 아니라 반드시 마주해야 할 삶의 조건이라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사람을 사귀고 관계를 맺으려 할까요? 진정 즐겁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외로움이 두려워서일까요? 대부분은 후자입니다. 우리는 고독이 두려워서 사람을 찾습니다. 무리에 속하지 않으면 불안하기 때문에 억지로 관계를 유지합니다. 그러나 억지 관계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 관계 속에서 얻는 건 잠시뿐이고 결국 더 큰 상처와 피로만 남습니다. 고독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늘 관계 속에서 자신을 잃어버립니다. 그러나 고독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관계 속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혼자서도 설 수 있는 힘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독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선물을 줍니다. 첫째, 고독은 사색의 시간을 줍니다. 타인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오롯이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 시간 속에서 우리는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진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둘째, 고독은 창의성을 길러줍니다. 많은 위대한 예술가와 사상가들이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걸작을 남겼습니다. 고독 속에서 우리는 내면 깊은 곳에 영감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셋째, 고독은 자유를 줍니다. 타인의 시선에 얽매이지 않고 내 방식대로 살 수 있는 자유 말입니다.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남들이 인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나는 나로서 존재할 수 있습니다. 넷째, 고독은 강인함을 줍니다. 혼자 견뎌본 사람만이 어떤 어려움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관계에 기대지 않고도 서 있을 수 있는 사람. 그가 진정으로 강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고독을 피하려 합니다. 혼자 있는 것이 불편하고 혼자 있는 것이 두려우니까요. 그래서 억지로 약속을 만들고 억지로 무리에 끼어듭니다. 그러나 그 끝은 늘 공허합니다. 사람이 많은 곳에 있어도 마음은 여전히 외로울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허전함이 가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진정한 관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고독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만든 가짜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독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소중히 여기십시오. 그 시간 속에서만 나는 진정한 나를 만날 수 있습니다. 고독을 견디는 사람은 관계 속에서도 자유롭습니다. 남에게 매달리지 않고 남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고독 속에서 스스로 단단해진 사람만이 관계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고독은 괴로움이 아닙니다. 고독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고 우리를 강하게 만드는 축복입니다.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혼자이고 떠날 때도 혼자입니다. 그러므로 고독은 피할 수 없는 우리의 본질입니다. 외로움은 약함이지만 고독은 힘입니다. 외로움은 두려움이지만 고독은 자유입니다. 고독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속에서 당신은 더 깊은 자아를 발견할 수 있고 더 창의적으로 더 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고독은 벌이 아니라 선물입니다. 오늘부터 그 선물을 두려워하지 말고 기꺼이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인간관계의 본질은 철학으로도 설명할 수 있지만 우리의 일상 속에서 더 생생하게 드러납니다. 철학자는 인간의 본질을 말하지만 우리의 삶은 그 본질을 매일같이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지금부터는 회사에서, 가족 속에서, 친구 관계 속에서 우리가 흔히 겪는 사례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는지 나누어 보겠습니다. 회사는 작은 사회입니다. 매일 같은 공간에서 같은 사람들과 만나고 함께 일하고 함께 성과를 내야 합니다. 그래서 회사는 인간관계가 가장 복잡하게 얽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늘 도와주던 동료가 있다고 해봅시다. 처음에는 도움을 받을 때마다 고마워라고 말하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는 점점 태도가 바뀝니다. 고마움은 사라지고 기대와 요구만 남습니다. 이번에도 해줄 수 있지? 내가 원래 잘하잖아. 이런 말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한번 거절하면 어떤 반응이 돌아올까요? 왜 갑자기 안 해주냐? 그동안 잘 해주더니 이제는 달라졌네. 심지어는 뒷말을 하고 나를 헐뜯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내가 호의를 베푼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자 그것은 그 사람의 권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호의가 권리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직장에서의 관계는 냉정합니다. 이익이 걸려 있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내가 힘들어질 때 진짜로 나를 지켜주는 동료가 얼마나 될까요? 대부분은 자기 앞가림하기 바쁘고 자신에게 불이익이 없도록 움직입니다. 그래서 직장 관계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분명합니다. 과한 호의를 베풀지 말 것. 내 역할 이상을 억지로 떠안지 말 것. 고마워할 줄 아는 사람에게만 도움을 줄 것. 그리고 무엇보다 내 일에 집중하며 나를 지킬 것. 가족은 가장 가까운 존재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가장 큰 상처를 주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한쪽이 늘 맞추고 늘 희생하는 가족 관계를 떠올려 봅시다. 처음에는 그 희생이 고마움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것은 당연한 일이 되어버립니다. 내가 원래 그렇게 하는 거잖아. 그 정도는 가족이면 해야지. 이렇게 말하며 더 많은 걸 요구하게 됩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항상 나를 이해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늘 내 편이 되어주는 것도 아닙니다.
때로는 가족이기에 더 쉽게 상처를 주고 더 무겁게 기대를 걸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족 관계에서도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무조건적인 희생은 오히려 관계를 해칩니다. 건강한 관계는 서로 존중하는 것입니다. 가족이라 해도 나의 삶과 나의 마음을 지킬 권리가 있습니다. 내가 무너지면 가족도 함께 무너집니다. 그러므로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나 자신을 먼저 지켜야 합니다. 친구는 삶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외로울 때 힘이 되어주고 기쁠 때 함께 웃어주는 존재. 하지만 친구 관계도 마찬가지로 언제든 깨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돈 문제를 생각해 봅시다. 가까운 친구가 돈을 빌려달라고 할 때 대부분은 거절하기 어렵습니다. 한 번만 도와줘. 내가 아니면 부탁할 데가 없어. 이렇게 말하면 마음이 흔들립니다. 그리고 결국 빌려주게 됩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처음엔 고마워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고마움은 사라집니다. 심지어 갚지 않으면서도 오히려 당당해지기도 합니다. 그 결과 돈도 잃고 친구도 잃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다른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오랜 친구와의 관계에서 한쪽이 늘 배려만 하는 상황입니다. 만날 때마다 내가 시간을 맞추고 내가 비용을 감당합니다. 처음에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상대는 그것을 내가 원래 하는 역할로 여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내가 조금이라도 다르게 행동하면 오히려 서운해합니다. 이것이 바로 관계의 무서운 점입니다. 호의가 쌓이면 그것이 권리가 되고 배려가 쌓이면 그것이 당연해집니다. 결국 남는 건 상처와 피로뿐입니다. 회사, 가족, 친구. 관계의 형태는 다르지만 여기에는 공통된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 과한 호의는 결국 권리로 변한다는 것. 둘째, 희생만 하는 관계는 오래가지 못한다는 것. 셋째, 나 자신을 지키는 것이 관계를 지키는 길이라는 것. 관계 속에서 무너지지 않으려면 반드시 이 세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친절하되 과하지 않게, 도와주되 고마워할 줄 아는 사람에게만, 그리고 무엇보다 내 마음과 내 삶을 먼저 지킬 것. 일상 속의 관계는 늘 우리를 시험합니다. 호의를 당연하게 여기는 직장의 동료, 희생을 요구하는 가족, 배려를 이용하는 친구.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쉽게 지치고 쉽게 상처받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경험은 우리에게 중요한 깨달음을 줍니다. 관계는 결국 나를 잃지 않는 선에서만 건강하다는 것. 나를 지키는 것이 곧 관계를 지키는 길이라는 것. 그러므로 기억하십시오. 회사에서도, 가족 속에서도, 친구 관계 속에서도 나를 잃지 마십시오. 내 마음을 지키고 내 삶을 지키는 것. 그것이 인간관계 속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가장 중요한 교훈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외로움을 경험합니다. 밤이 깊어 혼자 방에 앉아 있을 때, 주변에 사람이 많은데도 마음은 텅 빈 것처럼 느껴질 때, 그때 찾아오는 것이 바로 외로움입니다.
외로움은 고통스럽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공허함이 올라옵니다. 누군가 곁에 있어주길 바라지만 아무도 없는 순간, 그때 우리는 흔히 외로움에 짓눌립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외로움과 고독은 다릅니다. 외로움은 두려움입니다. 고독은 평온입니다. 외로움은 마음을 약하게 만들지만 고독은 마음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외로움은 단순히 고통만 주는 것이 아닙니다. 외로움은 우리에게 신호를 줍니다. 지금 내가 스스로와 마주할 시간이다. 너의 내면을 들여다보아라. 외로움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할 겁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이 신호를 무시합니다. 외로움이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찾습니다. 약속을 만들고 모임을 만들고 억지로 무리에 끼어듭니다. 하지만 그런 관계는 잠시 외로움을 잊게 할 뿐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외로움은 다른 사람이 채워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외로움은 오직 내가 스스로 마주할 때 비로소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외로움을 피하지 않고 직면할 때 그것은 고독으로 바뀝니다. 외로움은 고통이지만 고독은 성장입니다. 외로움은 두려움이지만 고독은 자유입니다. 외로움은 의존이지만 고독은 자립입니다. 고독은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찾아옵니다. 책을 읽고 생각을 정리하고 조용히 산책하며 자신과 대화하는 시간. 그 시간은 외로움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고독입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진짜 나를 만나게 됩니다. 성장은 고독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관계 속에서 웃고 떠들 때는 즐겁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깊은 성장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성장은 언제나 혼자 있는 시간 속에서 일어납니다. 시험 공부를 할 때도 결국 혼자 책상 앞에 앉아야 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울 때도 결국 혼자 반복하며 익혀야 합니다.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도 결국 혼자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 이처럼 성장의 순간은 언제나 고독 속에서 찾아옵니다. 외로움을 견뎌낸 시간이 쌓여 고독으로 변할 때 우리는 한 단계 더 단단해지고 성숙해집니다. 고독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칩니다. 첫째, 자기 이해입니다. 고독 속에서 우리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됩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무엇을 소중히 여기고 무엇을 포기할 수 없는지. 고독은 자기 자신을 가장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둘째, 내적 강인함입니다. 고독을 견딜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어려움에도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기대지 않고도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스스로를 지탱할 힘을 가진 사람은 삶의 폭풍 속에서도 꿋꿋이 설 수 있습니다. 셋째, 창의성입니다. 많은 예술가와 사상가들이 고독 속에서 걸작을 만들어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수록 내면 깊은 곳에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솟아납니다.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야만 진짜 창의적인 생각이 나옵니다. 넷째, 자유입니다.
고독 속에서 우리는 남들의 기준에서 벗어납니다. 남들이 뭐라 하든 남들이 인정하지 않든 상관없습니다. 나는 나로 살아갈 자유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외로움을 피하려고만 합니다. 혼자 있는 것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사람을 찾습니다. 혼자 밥을 먹는 것을 두려워하고 혼자 시간을 보내는 것을 불편해합니다. 그러나 이런 태도는 결국 더 큰 외로움을 낳습니다. 사람이 많아도 외로울 수 있습니다. 관계 속에 있어도 공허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외로움은 타인이 채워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외로움은 오직 내가 받아들일 때만 고독으로 바뀌고 극복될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는 외로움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늘 누군가와 함께 하려 하고 늘 주위를 시끄럽게 만듭니다. 그러나 성숙한 사람은 외로움을 고독으로 바꿀 줄 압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기회로 삼습니다. 그 속에서 배우고 성장하고 더 단단해집니다. 성숙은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찾아옵니다. 외로움을 견디고 고독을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어리지 않고 더 이상 흔들리지 않습니다. 외로움은 고통이지만 동시에 기회입니다. 외로움 속에서 우리는 자기 자신을 만나고 내면을 단단히 세우고 새로운 성장을 이룹니다. 외로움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속에는 고독이 있고 고독 속에는 성장의 씨앗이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외로움은 약함이지만 고독은 힘입니다. 외로움은 두려움이지만 고독은 자유입니다. 외로움을 받아들이는 순간 그것은 고독으로 바뀌고 그 고독 속에서 우리는 성장하게 됩니다.